자유인의 선택. 리더의 아침을 깨우는 5분 고전 칼럼. 여덟 번째 칼럼. 훌륭한 정치가와 훌륭한 국민의 조건. 민주주의를 창안한 아테네인들은 기원전 5세기에 황금기를 누렸습니다. 하지만 아테네와 스파르타를 중심으로 양분되어 버렸던 펠로폰네소스 전쟁은 그리스인들의 건강한 시민정신을 급격하게 타락시켰습니다. 그 와중에도 아테네에는 여전히 민회에서 활약하고 싶어하는 정치가가 양산되고 있었고 대중들은 그들의 선동에 자주 흔들렸습니다. 이즈음 플라톤이 쓴 알키비아데스에 주목할 만한 일화가 하나 있습니다. 알키비아데스도 정치와 군대의 지도자가 되려고 안달했고 그 야망을 거침없이 드러냈습니다. 그는 아테네에서 최고의 꽃미남으로 손꼽혔습니다. 수많은 여성들의 잠을 설치게 했을 정도였습니다. 또 올림피아 마차 경주에서 우승하는 등 체력과 기량도 탁월했습니다. 소크라테스는 정치에 나선 혈기왕성한 알키비아데스가 걱정스러웠습니다. 그는 알키비아데스가 정의로운 것들과 정의롭지 못한 것들을 제대로 알고 있는지 물었습니다. 그러자 알키비아데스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아테네 사람들이 뭐가 더 정의롭고 뭐가 더 정의롭지 못한지에 대해서 숙고하는 경우는 드뭅니다. 행위를 할 때 어떤 행위를 하는 것이 이로운가를 살필 따름입니다. 소크라테스는 이로운 게 좋은 것인가라고 반문했습니다. 알키비아데스는 자신있게 응답하지 못했습니다. 소크라테스는 알키비아데스가 나쁜 것과 좋은 것들을, 이로운 것들과 이롭지 않은 것들에 대해 제대로 알지 못하는 무지를 질책했습니다. 특히 행동의 잘못들은 알지도 못하면서 안다고 생각하는 무지 탓에 생긴다는 점을 일깨웠습니다. 자네는 교육도 받기 전에 정치에 달려든 셈이지. 그런데 자네만 이런 꼴인 게 아니라 나랏일을 행하는 이들 가운데 대다수 역시 그런 꼴이라네. 소크라테스는 정치가가 나라를 다스릴 충분한 지혜를 갖출 것을 요구했습니다. 나라가 행복해지고자 한다면 훌륭함 없이는 성벽도 군선도 조선소도 이런 것들의 많음과 큼도 소용없네. 자네가 나랏일을 정의롭고 아름답게 행하려면 시민들에게 훌륭함을 나눠 주어야 하네. 소크라테스는 정치가가 스스로 지혜를 쌓고 민중이 훌륭한 덕성을 발휘하도록 이끌 것을 희망했습니다. 자네가 자신과 나라에 갖추어야 할 것은 원하는 것이면 무엇이든 할 수 있는 자유와 권력이 아니라 정의와 절제일세.
20대 국회가 시작되었습니다. 국회의원들이 숙고하는 지혜를 갖춘 이들이길 바랍니다. 이들 국회의원들뿐만 아니라 온 국민이 함께 지혜, 정의, 절제의 덕목을 갖추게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의 교훈입니다. 소크라테스가 알키비아데스에게 권면한 것처럼 지혜, 정의, 절제의 미덕을 갖춘 이들이 대통령, 국회의원, 시장 등 중요한 정치 지도자로 세워져야 합니다. 또 이들뿐만 아니라 온 국민이 지혜, 정의, 절제와 같은 미덕을 갖추어야 합니다. 그래야 국가의 장래가 어찌되든 상관없이 진영 논리에 함몰되어 자기 이익만 추구하는 망나니들을 몰아낼 수 있을 것입니다. 자유인의 선택. 서양 문명의 원천, 3000년 그리스 인문의 지혜를 만나다.